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메디컬 초대석 시간입니다. 자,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 국민의 평균 수명이 몇 세인지 아십니까? 네, 자, 무려 팔십일 세까지 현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이제 우리들은 이제 백 세까지 그 끌고 올라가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과연 이렇게 오래 산다고 해서 건강하지 못하면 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? 바로 이것도 저희의 과제입니다. 바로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 오늘 모신 분이 계십니다. 한국의학연구소 KMI 이사장 이규장 이사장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네. 자, 좀 웃는 모습이 이제 포근해 보이십니다. 그래서 오늘 좀 포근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.
네, 저희는 그 조기 발견 조기 치료를 위한 종합검진 전문기관입니다.
네.
그 외에 기초의학 연구개발 및 질병 예방을 위한 홍보를 하고 있고요.
아하. 예.
또 의료사각지대에 대한 의료봉사, 그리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또 지원, 이것이 주 우리의 업무입니다.
네. 예. 네. 그리고 이제 얼마 전부터 연구 목적 사업의 그 협약식을 또 가지셨다는 그 보도를 제가 접한 적이 있습니다.
예.
연구 목적 사업의 협약식, 과연 뭘까요?
네, 저희가 그 기초의학 연구를 하는 연구원들이 재정이 좀 딸려서 힘들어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보건복지부에 추천해서 한 다섯 군데, 그리고 자체 공모해서 엄격한 심사를 해서 일 년에 한 삼억 정도를 그 연구원들에게 칠 년대 지금 어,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
예. 네. 예. 아하. 네.
좋은 성과도 많았고요.
아, 그렇군요. 연구 목적을 사실 돈을 받아서 좀 이렇게 또 우리 그 케이엠아이에서 돈을 또 좀 투자를 하시고 뭐 이런 것 같은데 계속 사업을 유지하는 그 목적, 그 어, 어디에 의미가 있을까요?
그 의학이라는 것은 지속적인 발전을 해야 되는 것이고, 그로 인해서 생명 연장을 시키는 것인데, 어, 연구하는 환경이 열악해서 연구가 중단되거나 또 미진한 것은 우리 미래 의학에 상당히 그 좀 걸림돌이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으로 많은 금액은 아닙니다만은 저희 형편되는 대로 계속 지원할 생각입니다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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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년 동안 소외계층에 대한 무료 건강검진, 그다음에 공부방 임차료를 또 내주시고 있고, 급식비를 또 지원해주고 계시고, 시민단체 단체들 활동하셔서 이제 무료 건강검진도 하고, 또 저소득층에게 연탄, 쌀 뭐 이런 것들을 지원해주고 계세요. 자, 그 주력 이쪽에 이렇게 주력하는 이유는 어디에 혹시 있으신가요?
어, 저희가 재단 이사장 취임 때 제가 삼삼삼일 경영이라고 발표한 게 있습니다.
예.
열 개가 벌린다면 세 개는 열 개를 번 직원들에게 할당하고, 그 다음에 세 개는 우리 검사의 질을 높이기 위한 장비 투자, 그 다음에 세 개 정도는 우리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한 부채 탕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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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나머지 일은 우리가 전혀 모르는 의료 사각지대나 영세자들에게 좀 지원을 하자라고 발표한 이후에 나름대로 조금씩 실현하고 있는 겁니다.
예. 네.
그대로.
아, 예.
예.
얼마 전에 사진을 보니까 연탄 나르는 모습을 좀 본 적이 있습니다. 그건 어디인가요?
그 중계본동입니다. 그 이제 내후년쯤에는 이제 철거된다고 하는데 거기를 인연을 맺고 지금 칠 년째 하고 있고, 금년에는 십이월 십구일 날 예술의 전당에서 그 연탄은행과 더불어서 콘서트를 합니다.
예. 아하. 예. 네. 아하, 예.
삼백오십만 장을 모으기 위한 콘서트인데 거기에 그 콘서트 비용을 저희가 전부 대는 걸로 그렇게 후원을 하게 됐습니다.
예. 네. 네. 올해도, 올해도 저 소외된 이웃을 위해서 특별하게 준비하고 계신 걸로 뭐 하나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네, 아까 말씀드렸던 콘서트하고요.
예.
십이월 십오일 날 성탄절 날 그 경기도 지역의 그, 그 이주 노동자들, 외국인들이죠.
아하.
그 사람들을 일 년에 이제 합동 결혼식을 하는데 그 지역의 모든 외국인들이 다 옵니다.
예. 예.
근데 그 식사를 대접할 식비가 없다고 해서 전액 식비를 저희가 지원하기로 해서 십이월 이십오일 날 저도 갈 겁니다.
예. 참 학교에서는 공부 잘하는 학생한테 상을 주는 법이고요. 또 사회에서는 좋은 일 하는 그 기업이나 그런 개인에게 상을 주는 법인데 상 얘기 좀 하겠습니다. <laughs> 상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이천십이 년 일하기 좋은 기업 대상, 한국을 빛낸 창조 경영 대상, 윤리 경영 부분 대상, 여성가족부 주관 이천십일 년 가족 친화 우수기업상, 이천십일 년 남녀고용평등, 아유 숨이 가빠서 못 읽겠네, 우수기업상, 뭐 이런 것들을 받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상을 받게 됐고 또 좋은 일도 많이 하는데 우리 이사장님으로서 철학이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특별한 철학이.
음, 저는 뭐 저희 직원들 천이백오십 명 직원과 가족들, 또 저희 협력업체들 오천 명의 생계를 책임진 사람입니다.
네.
또한 일 년에 약 천오백 명의 암을 조기에 발견해서 생명을 지켜주는 역할에 가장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.
네.
어, 직장이라는 게 사실 즐거워야 되니까 좀 즐거운 직장을 만들고, 그다음에 어, 이런 직장들이 성공한다는 것을 사회에 보고 싶, 보여주고 싶은 그런 좀 제 그 희망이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 예. 알겠습니다. 또 뭐 개인적으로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이사장님이시라서 그 일하는데도 그렇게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상 얘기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이천십이 년 소비자가 선정한 의료 서비스 부분 품질 만족, 이건 대상을 받으셨습니다. 네, 어떤 건가요?
네, 그 저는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어, 고객은 저희가 입고 마시고 생활하는데 그 모든 것을 주시는 분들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고객은 저에게 가장 소중한 분입니다.
네. 네.
그 기업의 생사를 이제 고객이 결정한 시대가 이미 와 있습니다.
네.
고객을 섬기지 아니하면 기업이 생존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요.
네.
또 그 제가 다 고객들을 만나서 그 고마움을 전해야 되는데 접점에서는 직원들이 고객을 맞이하게 되니까 직원들을 잘 해줘야만이 고객들에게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고객과 직원은 우리 회사를 이끌어가는 두 마차다.
네. 네. 아하.
그래서 고객 만족, 직원 만족, 이 두 개를 얼만큼 제가 실현에 따라서 우리 KMI의 미래와 역사가 가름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
예. 네. 예. 네. 나도 하도 좋은 일 많이 하셔가지고 이 중에서도 특히 아, 이건 정말 내가 가장 보람됐다. 뭐 그거 하나만 좀 꼽으신다면요.
음, 저희 그 의정부 소재하는 그 공부방인데 임차를 못 내서 이제 이게 또 쫓겨나게 된 상황이었어요.
예. 아, 예.
근데 어, 딱한 사정을 보고 이제 월 팔십만 원씩 지원을 하기 시작했는데 일 년에 한 천여만 원 들어가죠.
네.
그런데 어, 그네들이 이제 일일 찻집이라는 걸 해서 자기들이 만들어서 파는 데를 이제 매년 가보는데 그 사랑이 무언지를 느끼더라고요.
아하, 예. 예. 어허.
사람들이. 처음에는 좀 이렇게 위축되고 뭔가 이렇게 좀 웅크려드는데 따뜻하게 맞이한 사람들이 커서 대학생이 되고 감사의 편지가 오고 또 자기가 아, 잘, 잘하고 있다.
네. 네. 예. 예.
이런 편지를 받고 고마웠다고 늦게라도 그 사랑을 알았다 라고 할 때 정말 가슴이 뜨뜻하고 또 때로는 또 눈물이 이렇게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.
네. 네. 그렇군요. <laughs> 예. 자, 그다음에 좀 다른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제 우리나라가 자, 사실 인구가 뭐 남, 이제 우리 그 이 대한민국이 한 오천만 정도 되잖아요. 근데 오천만 가지고 경제 그 지표가 선진국 가기가 좀 힘들대요. 그래서 외국에서 많은 그 관광객이라나 투자 유치를 해야 되는데 바로 의료도 그 맥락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의료 관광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또 아, 어디 단체에서 상도 좀 받으신 걸로 공로 감사패도 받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떤 내용이고 어떻게 또 진행하고 계신지요?
어, 어, 의료관광은 예, 단시일에 저희가 국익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예.
끊임없는 투자와 신용과 열정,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어, 저희는 한 삼 년간 매년 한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비록 어마운트는 좀 적을지라도 비전이 있다고 확신을 하고요. 치과나 성형외과 쪽에서는 이제 많이 들어오셨다가 지금 저희 의사분들이 나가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저는 의료인들이 합심을 해야 됩니다.
예. 네.
그러니까 외국인 들어왔을 때 왜 획득을 해야 되겠다 해서 너무 많이 이렇게 진료를 받을 생각하지 말고 그네들이 받은 진료에 비해서 경제성이 있다고 느끼게 해서 그분들이 나가서 홍보할 수 있도록 인내심을 가지고 저희가 참아줘야 되고요.
예. 예. 네.
저희가 이를테면 백만 원 정도의 검진 수입이 있다고 하면 우리나라의 국익에는 한 그의 열 배 정도.
네.
이를테면 왕고 항공료, 체재비, 관광비 등등을 고려해서 우리가 우리의 수익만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부가 축적된다라는 그런 애국적 견지를 가지고 이 사업에 동참해야 될 것 같고요.
아하. 네. 아하. 예. 네.
저희는 지금 뭐 몽골, 베트남, 카나다 교민검진, 미주 지역에서 지금 갈망컬란 성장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
네.
기대해 주십시오.
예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 환자, 그, 그 이 건강 검진을 받으러 온 분을 충분하게 정말 성실하게 성심성의껏 검진을 해서 티클만 하나라도 빨리 잡아내면 그 환자, 그분이 오래 장수하는데 큰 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KMI 이규장 이사장과 함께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나눠봤습니다. 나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